요즘 모든 대출의 금리가 상승하며 금리가 싼 대출을 찾아보면 5% 이내로 적혀있지만 이용을 하려고 하면 최고 금리는 10%를 넘어가 부담되시는데요. 최근 대출 금리가 상승하며 1금융권을 제외한 대출은 10% 이상의 높은 금리로 승인되게 되는데요. 높은 금리인 걸 알지만 당장 급하게 돈이 필요하여 어쩔 수 없이 이용하고 계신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. 하지만 한번 받게 되면 높은 금리로 매달 이자가 부담스러워 다른 대출을 또다시 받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실 수 있기 때문에 높은 금리의 대출은 최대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200만 원 정도의 금액이 필요하실 때 손해 없이 마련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니 영상 끝까지 시청 후 필요하신 현금 마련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200만 원 정도 소액의 금액이 필요하여 대출을 알아보다 10%대의 대출을 많이들 보셨을 텐데요. 소액의 금액을 빌리는 것이니 10%라고 해도 이자가 별로 되지 않을 것이고 빨리 갚으면 되지라는 생각으로 많은 분들이 이용 중이실 텐데요. 막상 대출을 받고 나면 이자가 부담되고 이자가 아까우신 상황 한 번쯤 있으셨을 겁니다. 그런 분들을 위해 오늘 영상에서는 매달 이자를 납부하실 필요 없으신 방법을 소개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 소개드리는 방법은 휴대폰만 있다면 누구나 가능하신 방법인데요. 그 방법은 통신사에서 주어지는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입니다. 많은 분들이 휴대폰 온라인 결제는 온라인에서만 사용 가능한 한도인데 이 한도를 이용하여 어떻게 현금을 마련하실 수 있는지 의아하실 텐데요. 하지만 휴대폰 온라인 결제를 통하여 상품권 구매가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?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상품권을 구매 후 되판매하여 손해 없이 현금을 마련하실 수 있으신데요. 상품권을 구매 후 되판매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자가 발생하지 않으며 신용점수에 영향 가지 않아 200만 원 정도 소액이 필요하실 때에 유용하게 사용 가능하십니다. 신청 방법도 매우 간단합니다. 오늘 영상 고정 댓글에 공식 비상금 요기요 홈페이지 주소를 남겨드릴 테니 홈페이지 접속 후 카카오톡이나 전화상담 중 편하신 방법으로 문의하시면 되는데요. 홈페이지에 많은 후기와 실시간 입금 현황도 확인하실 수 있으니 더욱 신뢰하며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꼭 한 번쯤 이용해보시면 간편함에 매우 놀라실 거예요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